오늘 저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나훔 제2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파괴하는 자가 너를 치러 올라왔나니 너는 산성을 지키며 길을 파수하며 네 허리를 견고히 묶고 네 힘을 크게 굳게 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회복하시되 이스라엘의 영광 같게 하시나니 이는 약탈자들이 약탈하였고 또 그들의 포도나무 가지를 없이 하였음이라. 그의 용사들의 방패는 붉고 그의 무사들의 옷도 붉으며 그 항오를 벌이는 날에 병거의 새가 번쩍이고 노송나무 창이 요동하는도다. 그 병거는 미친 듯이 거리를 달리며 대로에서 이리저리 빨리 달리니 그 모양이 횃불 같고 빠르기가 번개 같도다. 그가 그의 존귀한 자들을 생각해내니 그들이 엎드러질 듯이 달려서 급히 성에 이르러 막을 것을 준비하도다. 강들의 수문이 열리고 왕궁이 소멸되며 정한 대로 왕후가 벌거벗은 몸으로 끌려가니 그 모든 시녀들이 가슴을 치며 비둘기같이 슬피 우는도다. 니느웨는 예로부터 물이 모인 못 같더니 이제 모두 도망하니 서라 서라 하나 돌아보는 자가 없도다. 은을 노략하라, 금을 노략하라. 그 저축한 것이 무한하고 아름다운 기구가 풍부함이니라. 니느웨가 공허하였고 황폐하였도다. 주민이 낙담하여 그 무릎이 서로 부딪히며 모든 허리가 아프게 되며 모든 낯이 빛을 잃도다. 이제 사자의 굴이 어디냐? 젊은 사자가 먹을 곳이 어디냐? 전에는 수사자, 암사자가 그 새끼 사자와 함께 거기서 다니되 그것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었으며 수사자가 그 새끼를 위하여 먹이를 충분히 찢고 그의 암사자들을 위하여 움켜 사냥한 것으로 그 굴을 채웠고 찢은 것으로 그 구멍을 채웠었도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 네 병거들을 불살라 연기가 되게 하고 네 젊은 사자들을 칼로 멸할 것이며 내가 또 네 노략한 것을 땅에서 끊으리니 네 파견자의 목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네. 주님의 은총이 오늘 성도님들의 삶 속에서 풍성하고도 명확하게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저희는 지금 나훔서라고 하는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소예언서 중에 한 권인 나훔은 저희가 평소에 자주 접할 수 있는 말씀은 아닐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말씀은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요나서와 같이 니느웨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니느웨는 앗수르의 큰 성읍입니다.
나훔 2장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말 앗수르의 그 비극적인 상황을 예언해주고 있지요. 앗수르가 겪게 될 일들을 보십시오. 2장에 전체적으로 이제 증언되는 부분인데요. 참으로 처참합니다. 그러나 그 처참함은 사실 앗수르가 주변 국가에 이미 행했던 그 악행에 상응하는 사건들입니다. 앗수르가 주변 나라를 먼저 짓밟았고요. 이제는 앗수르가 바벨론에 의해서 짓밟힐 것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처참함, 비참함의 끝을 보여주는 장면 중에 하나가 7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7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정한 대로 왕후가 벌거벗은 몸으로 끌려가니 그 모든 신녀들이 가슴을 치며 비둘기같이 슬피 우는도다. 이것보다 더 처참한 상황이 있을까요? 한 나라의 왕후가 이 정도의 수치를 겪게 된다면 그 나라의 백성들은 과연 어떤 비극을 겪게 될까요? 앗수르는 다른 나라들을 상대로 행했던 그 잔혹한 일들을 똑같이 되돌려 받고 있습니다. 이 일의 중심에는 누가 계십니까? 사람이 아니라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이 세상에서 거침없이 그리고 겁없이 질주하던 앗수르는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제동이 걸리고 말았고요. 그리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로 인해서 걸려 넘어집니다. 지금 우크라이나를 괴롭히고 있는 러시아, 세상에서 겁없이 질주하는 것 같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본다면 그들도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겠지요. 여러분 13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13절 앞부분의 말씀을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 네 병거들을 불살라 연계가 되게 하고 라고 앞부분에 기록되어 있지요. 하나님께서 앗수르의 대적이 되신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대적자가 되십니다. 이보다 절망은 여러분 없습니다. 하나님이 대적하시는 한 여러분 우리에겐 방법이 없지요. 그들의 병거와 무기와 전술과 국력이 그 하나님의 대적하심을 당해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대적이 되는 이 말씀을 우리는 여러분 좀 진지하게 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불타는 위엄과 영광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이 말씀을 우습게 여기고 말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대적이 되는 것보다도 사람이 우리의 대적이 되는 것을 더 두려워하겠지요. 여러분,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시는 그런 방법이 있고, 또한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이 우리의 대적이 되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시는 삶은 어떤 삶일까요? 시편 23편의 말씀이 그러한 삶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 1, 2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이게 하나님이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어주시는 삶이죠. 어떤 삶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실 때에만 비로소 우리는 쉼, 안식을 누립니다. 그분 안에서 우리는 영혼의 회복을 경험하게 되고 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갈 때에도 두렵지 않을 수 있게 됩니다. 그게 하나님을 목자로 삼는 삶의 모습이죠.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은총으로 넘치고 또 넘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시는 그 복된 삶입니다. 이런 삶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죠. 이런 삶을 우리가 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본래 창조하신 세상은 우리가 하나님의 양이 되고 하나님 우리의 목자가 되어서 풍성한 생명이 넘쳐나는 세상이죠. 그러니까 시편 23편의 말씀은 하나님의 본래 계획하신 세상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런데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이 모든 관계가 깨졌고 하나님과 대적하는 곳이 되고 말았던 것이죠. 앗수르가 이러한 비극을 가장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과 어떤 관계에 서 있습니까? 하나님을 우리의 목자로 고백하고 또한 그렇게 경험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오늘의 삶이 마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은 곳이랄지라도 우리는 두렵지 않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본래 앗수르의 니느웨도 같았던 자였죠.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세상의 뜻을 더욱 즐거워하고 추종하는 자였습니다. 하나님을 우스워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인지하지 못하는 자였죠. 말씀에 의해 살지 않고 순전히 본능과 욕망에 이끌려 살았던 자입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이 대적하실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계시죠. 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서 죄의 대가를 받으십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하나님이 대적하시는 그 자리에 오르셨습니다. 골고다 언덕의 십자가는 어떤 곳입니까? 이 세상의 악을 대적하신 하나님과 그 진노를 받아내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만나는 자리이죠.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하여 심판을 받으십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에게 심판을 받는 자리가 바로 골고다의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어지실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처럼 말씀을 묵상하고 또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로 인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셨기 때문이죠.
여러분, 예수의 은혜 깊이 누리시기 바랍니다. 예수의 은혜 안에 거하고 하나님을 목자로 섬기고 그리고 성령 안에서 늘 승리하는 그런 삶, 오늘 인생 속에서 하나님의 부어주시고 부어주시는 그 풍성함을 우리 모두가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양입니다. 그런데 죄가 이 모든 관계를 무너뜨렸고 이 관계를 다시 회복하고자 예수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 안에 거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고백할 수 있게 하시고 늘 성령 안에 거하는 복된 삶 살아가도록 우리 모든 공군중앙교회 한 분 한 분을 붙잡아 주시고 은혜 내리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